안녕하세요. 최용훈 원장입니다. 우선 제가 금상을 받은 게 아니고 이렇게 대단한 업적을 발표하신 원장님은 조금 이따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년 시덱스 국제종합학술대회에 다녀왔다고 포스팅을 했었는데 여기서 포스터 발표를 하신 원장님 스토리입니다. 우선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저는 약 팔, 구 년 전부터 플라젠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신경치료를 하고 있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신경치료로 치아를 살린 증례는 모두 이 장비를 사용해서 살린 증례들이 맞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원장님은 사실 저보다 먼저 이 장비를 사용하신 분이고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시다 보니 처음부터 데이터 수집과 환자 분석에 진심이셨던 분이십니다. 개인 치과를 하시면서 이렇게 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이번뿐만 아니라 그동안 몇 차례에 걸쳐서 신개념 신경치료에 대해 발표를 하셨던 분이고 이번에 큰 학술대회에서 금상, 이게 대상 바로 다음입니다. 이 등을 수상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공유하고자 합니다. 우선 포스터의 내용은 새로운 방법으로 신경치료를 했더니 오 년간 치아 생존율이 구십칠 점 칠 퍼센트였다는 내용입니다. 여기서 생존율이라고 하면 신경치료를 받은 치아가 오 년 동안 입안에서 기능하는 걸 말하는데 성공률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서 혼동하실 수 있는데 이게 완벽하지는 않아도 환자가 문제없이 사용하는 치아를 생존율로 보시면 됩니다. 참고로 이 원장님은 구강외과 전문의시라서 마음만 먹으면, 그러니까 환자가 불편하다고 하면 언제든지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실 수 있는 실력이 있으신 분인데 자연치아 살리기에 진심이신 분이고 어떻게든 자연치아를 살려서 쓰게 하려는 의지가 대단한 분이십니다. 이 원장님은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효치과 대표 원장님이십니다. 링크 올리고 그러면 또 광고라고 하실 수 있어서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검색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분은 구강외과 전문이셔서 제가 못하는 임플란트도 전문으로 하시는 원장님입니다. 참고로 저와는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고 만나는 그런 사이는 아니고 이 장비를 이용해서 신경치료를 하는 스터디 모임 소속입니다. 그게 전부입니다. 저와는 아무 이해관계나 친분관계가 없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, 치과 치료는 치과의사에 따라 다 다르고 치과 선택은 항상 신중하셔야 한다는 점 강조드립니다. 여하튼 제가 도입해서 잘 쓰고 있는 장비를 가지고 학술대회에서 이런 좋은 결과를 내었다는 소식을 듣고 기쁜 마음으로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